자, 정해진 바가 없다라는 거는 대자유란 말이에요. 그 동시에 무한이란 말이야. 네 생각이나 상상의 차원을 넘어서 있다. 정해진 바가 없다 그러면 그 앞에서 입을 닥쳐야 되는 거예요. 뭐라고 말하는 순간 정해진 바를 설명하고 있잖아. 그죠? 그 무유정법을 깨달아야 해탈열반에 든다는 말은 인간 차원을 넘어서서 신의 차원에 들어간다는 말이고, 생각으로 헤아려서 분별할 수 있는 경지를 넘어간다는 얘기고, 모든 유한한 것들의 끝을 넘어서 있다라는 얘기고, 모든 선악, 미추, 옳고 그름, 좋고 싫음을 다 넘어서 있는 대자유함이다 이 말이에요. 가장 나쁜 버릇이 뭐냐면 자꾸 규정짓고 한정지어서 알려고 드는 거예요. 안다는 게 뭐냐면 규정지었다는 얘기야. 그래서 이게 잘못되는 거야. 안다는 게 뭐냐? 에고의 행위예요. 이 진리는 알고 모름을 떠나 있어. 알아봤자 네 생각이고 몰라봤자 네 생각이야. 알고 모르는 게 바로 이거야. 그죠? 그런데 중생은 자꾸 알려고 들어. 알려고 든다는 건 뭐냐면 규정한다는 거예요. 내 생각으로 뭔가 이렇게 꼬리표를 단다는 거야. 그러고 알았다는 거야. 아는 게 아니고 통해야 되는 거예요. 진리는 나랑 통해서 하나가 되는 거지 내 머리로 정리해서 대상화해가지고 규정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.